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월 삼십일일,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수요일 삼백팔십이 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목소리가 조금 나아졌나요? 아직도 살짝 섹시한 기운이 남아있어요. <laughs> 좀 그렇죠? 오늘까지만 조금 이해해 주시면 내일은 멀쩡할 것 같습니다. 콧물이 주룩주룩 흐르고 있어요. <laughs> 중간에 흘쩍거릴 수도 있어요. 그냥 아유 제가 코찔찔이구나 <laughs> 하시면 되겠습니다. 세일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. 세일을 하다 보니까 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데요. 너무 싸게 주는 거 아니냐, 그렇게 해서 뭐 먹고 살래, <laughs> 이런 분들도 계시고, 어, 그렇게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도 계세요. 오늘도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릴게요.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거침없이 찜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 생각하시면 순위를 놓치세요. 빨리빨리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스타트 홍조분입니다. 큐빅 반짝반짝 만 사천 원짜리예요. 사각분입니다. 지름 보시면 십 센티미터 조금 모자르고요. 키 보시면 팔 점 오 정도 되는 요런 사각분. 붉은색도 예쁘지요. 기존의 남색과 그린 계열은 뭐 두 번 말하면 잔소리예요. 입 아파요. 예쁩니다. 예쁨의 대표주자 일 번이 되었답니다. <laughs> 만 사천 원짜리 여섯 개, 팔만 사천 원 세트. 여기에 우리 준수분 육천 원짜리 하나 선물로 따라갑니다. 지름 구 센티미터 넘고요. 이쪽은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키는 칠 센티미터. 예쁜 아이들로 시작합니다. 하늘색빛 아이들로 모아봤습니다. 여기 추부분, 나팔꽃분 이렇게 생긴 긴 쪽 지름이 십 점 오예요. 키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, 만 팔천 원짜리가 두 개고요. 여기 꿈공방분, 직사각형분이라서 작은 철화 심어도 예쁘고요. 등 붙은 쌍두 아이들도 괜찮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, 이쪽은요 팔 점 오 센티미터, 키 팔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똑같이 생긴 아이가 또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추부분입니다. 원형분, 내경이 칠 센티미터, 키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두 타입이 있고요. 얘는 조금 좁고 조금 커요. 트윈분인데 가격이 완전 착하죠. 국산분이고 트윈분인데 육천 원. 십 점 오 센티미터의 지름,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요, 요 아이가 조금 찌그러졌어요. 원형이 살짝 찌그러졌네요.
사이즈는 좀 더 좋은데 이렇게 약간 타원으로 찌그러졌으니까 식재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도 정면 유지하네요. 정면 유지 안 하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틀어지는 것도 많은데 이 정도면 그냥 애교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세일해서 드릴 거니깐요. 다 해서 십만 이천 원 세트예요. 팔만 원에 갑니다. 자, 꿈공방 아이들 만 삼천 원짜리가 쪼로롱 나왔습니다. 사이즈가 노란 게 키가 조금 작지요. 키가 조금 작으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여기는 십일 점 오, 이쪽은 팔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키 큰 아이 볼게요. 노랑만 조금 작아요. 핑크랑 여기는 거의 같아서 팔 점 오, 영 점 오 차이 납니다. 십일 점 오 거의 다 되죠. 이쪽은 역시 팔 센티미터. 지름은 똑같네요. 키만 노랑이가 살짝 작고요. 노랑이 중에 요거 하나는 조금 더 모양이 찌그러졌어요. 아주 살짝. 여기에 조금 나왔죠. 제가 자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. 조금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선물이에요. 만 삼천 원짜리 다섯 개만 계산하시면 육만 오천 원이에요. 육만 오천 원에 만 삼천 원짜리 하나 더 가는 겁니다. 가로가 길었던 아이 보셨죠? 이제는 세로가 긴 아이, <laughs> 키가 큰 아이 보겠습니다. 아이는 화분을 얘기하는 겁니다. <laughs> 십일 센티미터 다 넘죠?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여기 지름 보시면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여기 지름 사이즈도 거의 다 똑같습니다. 깔끔한 노란색, 얌전한 노란색이죠. 여섯 개 나와 있어요. 하나는 선물이겠죠? 보니까 얘가 꽃다발이고 다 나무예요. 그럼 얘가 선물인가요? 마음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섯 개만 계산해서 육만 오천 원 세트에 하나 선물 갑니다. 어머나, 화면이 너무 예쁘네요. 양옆으로는 유유공방분, 아트분이죠. 아트분. 누가 정해준 건 아니고요. 제가 아트분으로 부릅니다. 이렇게 모던한 스타일, 현대적인 감각. 그래서 <laughs> 아트분. 그 멋진 거실에 액자로 만들어서 붙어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트분이라고 부릅니다. 만 육천 원짜리고요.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에서 조금 모자릅니다. 내경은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넉넉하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붉은색, 보랏빛 도는 노란색 요런 거 있고요. 여기는 연두빛 도는 아이들 있고요. 얘가 키가 조금 큰 거죠? 십 점 오 센티미터. 네, 이쪽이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 사이즈 차이 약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만 사천 원짜리예요. 색감 되게 이쁘죠? 약간 벨벳 느낌이 나요. 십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지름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내경이에요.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원형 살짝 찌그러졌지만 식재하시는데 지장 없고요. 요런 느낌입니다. 세트 구성이 구만 이천 원이에요. 칠만 원으로 세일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이만 이천 원이 세일이 되지요. 꽤, 꽤 되는 세일에 그냥 또 보내드리기 그래서 선물 또 따라갑니다. 자, 작은 화분, 사각분 두 개나 선물 더 드립니다. 자, 이 세트는 뚜두둑 뚜두둑 계산했더니 딱 십만 원 세트예요. 뭐 가격은 제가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지만 더해 보셔도 되고요. 요건 이만 사천 원짜리 토분 타입이라서 배수가 아주 좋아요. 십 센티미터 조금 모자르네요. 구 점 칠, 구 점 팔 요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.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가 두 개. 보기는 통통해가지고 묵직할 것 같죠? 별 무겁지 않아요. 다육이가 잘 자라는 토분 타입의 다육 화분. 그리고 요 아이들은 만 사천 원짜리. 작지만 손이 진짜 많이 갔고요. 이 화분 아실 거예요. 흙이랑 바깥 지름이 칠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은 육 센티미터입니다. 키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. 요게 좀 작은 아이고요. 얘는 지름이 좀 더 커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건 저렴이 화분이에요. 이거는 칠 센티미터 정도, 키는 구 센티미터. 이 아이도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서요. 저희가 두 박스를 갖다 놨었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 있죠. 오시는 분들은 이게 또 그렇게 매력 있나 봐요. 많이들 가져가세요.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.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키는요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요건 또 주물럭분으로 이렇게 생겨서 사이즈 차이 있습니다. 여기는 칠 점 팔 센티미터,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. 요 아이들은 만 원짜리예요. 칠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요 세트도 또 깔끔하니 예쁘네요. 꽃밭입니다. 동백에 이름 모를 꽃나무에 어, 데이지과나 국화과에 <laughs> 멋진 꽃들. 요거는 만 사천 원짜리 구 점 오 센티미터요. 키 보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요렇게 생겼지요. 쫑, 쫑, 쫑. <laughs> 여기는 꽃이, 잔잔한 꽃이 더 많네요. 이런 느낌. 우리 도도분 요건 이만 원짜리입니다. 팔 점 오 정도 되고요. 키는요 구 센티미터 조금 모자르네요. 거의 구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노란 나무, 핑크 나무. 십이 센티미터의 지름, 키는요 십 센티미터, 팔천 원짜리가 또 두 개. 팔만 사천 원 세트고요. 육만 오천 원에 모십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그런데 얼마에 드릴 거냐면요 육만 원이요. 어머, 끝내주네요. 그 이거 인동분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. 이 왼쪽 아이가 너무 크게 나와서 짝을 못 맞췄었거든요. 근데 세일이니까 그냥 다 드리려고요. <laughs> 키 보시면요. 여기 작은 아이가 십 점 오고 지름이 십 점 오예요. 큰 아이는요 십일 점 오 거의 다 되고요. 지름이 꽤 커요. 십일 점 오, 이쪽도 십일. 완전 크죠. 같은 가격이야 할 정도로 왼쪽 아이가 큽니다. 드릴 겁니다. 다, 다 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사각분 매력 있는 아이, 요거는 팔천 원짜리예요. 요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의 정사각, 여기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인데 위에는 또 반듯하지 않습니다. 편안하게 생겨서 지금 이쪽 부분은 높고 이쪽 부분은 낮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살짝 뒤뚱하지만 쓰러지진 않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원형분 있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십오 센티미터.
가격 대비 사이즈 완전 좋고요. 구 센티미터 정사각. 이렇게 생긴 아이. 꽃도장이 이렇게 찍혀 있는 거예요. 반듯하진 않습니다. 특히 이 아이가 이렇게 놓으면 살짝 오른쪽으로 반듯하지 않아요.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. 팔만 이천 원 세트인데 육만 원에 갑니다. 아유, 코맹맹이 소리가 또 나오네요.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짜리예요. 키는 십, 십 점 오까지는 안 되고요. 십 센티미터는 넘어요. 바깥지름이 구 점 오, 내경 보시면 칠 점 오 정도 되네요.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만들어서 탄탄한 화분입니다. 뒤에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다리 세 개 튼실하게 생겼고요. 안쪽에 바닥면이랑 벽면이랑 만나는 부분에 조금 트임이 있어요. 조금 강한 트임인데 반대편을 보면 없거든요. 다 반대편은 없어요. 그래서 뭐 저게 새거나 하진 않지만 예민하신 분은 피해 가시면 되겠고요. 요 세트 그래서 할인도 드릴 겁니다. 여기 추 부분 가로가 긴 화분입니다. 내경은 십 점 오, 이쪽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철화 심어 놓으면 딱 멋있는 화분이에요. 높이도 볼까요? 높이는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예요. 요런 화분 다 했더니 팔만 팔천 원 세트인데 여기 아까 트임 갔던 애 조금 있죠. 요거 신경 쓰여서 삼천 원 빼드릴게요. 팔만 오천 원에 가면서 또 선물 드려요. 선물. 요 화분 롱분입니다. 구천 원짜리 롱분 십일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요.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예요. 하나 이렇게 드려도 괜찮아요. 그죠? 근데 또 하나 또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만 팔천 원에 선물이 가면서 삼천 원도 디씨해 드리고요. 팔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. 설화분이 왔습니다. 여기는 만 오천 원짜리 십 점 삼 센티미터? <laughs> 지름이 그러네요. 키는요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데 요 아이가 지름이 더 좋은 것 같죠? 여기는 거의 뭐 십 점 팔 정도, 영 점 오 차이 나나 봐요. 키는 비슷하고요. 자, 이거는 이만 원짜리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요. 키는, 키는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. 꽃 모양은 보세요. 예쁜 아이들만 추려 있는 쏘다네 화분. <laughs> 설화분 예쁜 아이들만 있습니다. 이건 삼만 원짜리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넘게 나옵니다. 지름은 키는요 십일 점 오가 살짝 넘고요. 보세요. 와, 꽃밭 가득입니다. 다리도 귀여운 설화분. 가격대별로 대표 주자들 나왔어요. 그쵸? 팔만 원 세트입니다. 팔만 원 세트에 여기 만 오천 원짜리가 선물로 따라갑니다. 여기 딱 가면 되겠죠? 선물입니다. 여기는 만 오천 원짜리들 조로록 나왔습니다. 꽃 느낌은 다 다른 아이들로 하나씩 골고루 가져가 보시라고 넣었고요. 어, 지름 제일 작은 게 요걸까? 십 센티미터. 또 제일 큰 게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넘나요? 네, 그 사이라고 다 보시면 되겠고요. 키도 제일 작은 건 팔 센티미터 살짝 넘죠. 여기가 팔 센티미터 살짝 넘고 조금 커도 팔 점 오, 영 점 오 왔다 갔다 합니다. 꽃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예뻐요. <laughs> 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 칠만 오천 원 세트고요. 거기에 우리 만 원짜리 아주 예쁜 아이로 선물 하나 넣었습니다. 네, 체리분 보여드릴게요. 요거 사만 팔천 원짜리 둥그스름한 사각분입니다. 내경만 십이 센티미터, 이쪽으로 보시면 십일 점 오, 가로가 살짝 길어서 식재하기 더 좋죠. 키는 십이 센티미터. 이게 산수국이에요. 산수국. 그냥 우리 이렇게 주변에 있는 수국보다 꽃송이가 조금 더 자잘하죠. 그런 산수국을 묘사했고요. 뒷모습은 이렇게 깔끔합니다. 다리 세 개 달려 있고요. 가장 안정적인 다리가 세 개예요. 그래야 뒤뚱거림도 덜하고요. 이렇게 손잡이처럼 양옆에 날개가 있어요. 똑같은 타입입니다. 이 아이들 사만 팔천 원 두 개, 구만 육천 원 세트죠. 여기에 선물 따라갑니다. 거하게 쏘겠습니다. 짜잔! 이만 원짜리 요 예쁜 아이. 지름만 보셔도 십이 센티미터, 키를 보셔도 십 점 오 센티미터 <laughs> 선물로 드립니다. 숫자도 많은데 금액은 착하게 갑니다. 이 아이 고샘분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십삼 센티미터, 만 원짜리예요. 누가 봐도 튼실하게 생긴 만 원이라고 하기에는 깜짝 놀라는 아이. 그쵸? 이 화분은 정말 안 갖고 계신 분이 없으실 거예요. 저도 이게 몇 개가 있습니다. 유튜브 하기 전에 샀어요. 그때도 마음에 들었던 화분. 철화도 심으셔야 하니까 가로가 긴 아이 넣습니다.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이쪽은요 십 센티미터 정도, 키는요 구 센티미터 이상 나와요. 요 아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인동분, 삐딱이 인동분. 다리 약간 건방지죠? 자세가 예쁘지 않아요. 하지만 잘 서 있습니다. 반듯해요. 뒤뚱거리지도 않아요. 키가 팔, 팔 센티미터 이상, 네, 팔 점 오 넘고요. 지름은 십일, 이쪽 아이는 십일 거의 나오네요. 칠천 원짜리가 또 두 개 있고요. 여기 숫자분이 있습니다. 여기 지름 칠 점 오, 내경으로 볼까요? 오 점 오 센티미터, 오 점 삼 센티미터 요런 느낌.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요런 아이가 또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꽃단분. 여기 보시면요. 꽃 하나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. 그냥 느낌적으로 이렇게 두 개는 입체적으로 붙어 있고요. 멀리서 보시면 괜찮죠? 똑같아요. 구천 원짜리예요. 이 아이는 핑크 꽃으로 세 개 붙어 있는데 또 단점은 여기가 살짝 깨졌어요. 요거는 저희가 깬 게 아니라 약간 제작 과정에서 생긴 것 같아요. 유약 발리고 구워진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전진하지는 않아요. 근데 갈라진 부분이니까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.
구천 원 아이가 둘, 물구멍은 요 아이가 조금 작네요. 하지만 배수 좋은 흙이에요. 구천 원짜리 둘 포함해서 팔만 팔천 원 세트예요. 제가 세일가로 드린다고 했어요. 육만 오천 원에 모십니다. 깔끔하고 예쁜 산토방분이 왔습니다. 어, 장사 같죠? 장사 맞습니다. 장사 좀 해볼랍니다. <laughs> 핑크색이 조금 사이즈가 작은 듯 보여요. 육안으로만. 근데 실제로 재보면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가 좀 크게 나와서 유독 더 그런 것 같은데 작은 것부터 볼게요. 내경이 팔 센티미터예요. 이쪽도 팔 센티미터 거의 정사각이죠. 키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만 팔천 원짜리예요. 이 노랑이가 좀 커서 문제예요. <laughs> 쟤는 더 크니까 앉을게요. 이거 봐요. 팔 센티미터인데 그렇게 커 보이네요. 팔 센티미터 똑같네요. 키도 칠 점 오. 요 아이가 좀 커서 그런가 봐요. 평균이 방금 재드린 게 맞습니다. 만 팔천 원짜리가 네 개, 칠만 이천 원 세트고요. 오늘은 육만 원에 갑니다. 선명한 컬러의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아까의 대표주자 하나씩 꼈고요. 여기는 컬러 바구니네요. 그쵸? 안 보다 보니까 또 산뜻하니 예쁘네요. 사이즈 볼까요? 여기서 이제 정답이 나오죠. 그쵸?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정사각 느낌이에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제일 낮은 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아, 다시 봐도 예쁩니다. 굉장히 복스럽게 생겼죠. 복스럽게 생겼어요. 프릴프릴한 다리가 또 매력이 있고요. 요 세트도요. 팔만, 아니 칠만 이천 원 세트 맞고요. 아유, 헷갈려요. 육만 원에 갑니다. 와, 멋진 아이 나왔습니다. 추부분이에요. 요 아이는 십만 원짜리입니다. 대품이에요. 키를 보시면 낮은 쪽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넘지요. 이십일 센티미터, 제일 낮은 애가 이렇게 보니까 한 이십일 센티미터 같고요. 높은 부분은 이십사 센티미터까지도 나와요. 이렇게 타원형 타입이고요. 내경으로 볼게요. 긴 쪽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가 넘게 나옵니다. 여기 짧은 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. 안쪽도 공간 넓어요. 자, 여기는 다리로 보시면 되고요. 몸체는 요만큼이에요. 멋진 철화 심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군생으로 생긴 아이들, 군생이 다 동그랗지만은 않잖아요. 가로를 좀 긴 군생을 심으면요, 여기가 풍성하니 예쁠 것 같고, 라울이나 이렇게 미인 종류 심어서 좀 늘어져도 멋있을 것 같고, 연출할 게 진짜 다양합니다. 라꾸분이에요. 라꾸분 전통 라꾸를 쓰셔서 만드시고, 이 색감 보세요. 거의 뭐 오로라빛 같죠? 무광인데 분위기 있어요. 돌려놓으니까 또 이렇게 블루톤으로 나오니까 완전 멋있어요. 감탄을 자아냅니다. 십만 원짜리 화분입니다. 여기에는 선물이 두 개 가요. 만 사천 원짜리 추부분 한 개, 요 아이도 만 사천 원짜리 세트 세트 느낌으로 두 개가 이렇게 밑에 딱 자리 잡으니까 완전히 세트죠? 이렇게 갈게요. 자, 아우, 요것도 분위기 괜찮네요. <laughs> 가운데 아이 볼까요? 토분 스타일이라 통통한데 가벼워요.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요. 내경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여기 키 보면요, 십 센티미터 넘지요. 요렇게 입구가 조금 좁고 아래가 통통한 데는요, 수형 좀 있는 아이들 꽃꽂이 하듯이 심어 놓으면 예쁩니다. 물론 창 하나 심는 것도 간단한 방법이긴 한데, 이렇게 수형이 좀, 좀 자라올랐다 하는 애들, 목대가 올라왔다 하는 애들 모아서 심어 놓으면 딱 예쁜 스타일. 이렇게, 이렇게 다 잡아 모아 놓은 것 같아가지고 예쁘거든요. 정리된 느낌. 그리고 여기 인동분 볼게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여기 조금 큰 거는 십이에 가깝기도 하고 작은 걸로 재드릴게요. 십일 센티미터, 이쪽은 네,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편안하게 생긴 인동분. 요 아이들은 비교적 깔끔해요. 크게 실금처럼 막 간 것도 없고요. 여기 보이는 건 금이 아니고 흙이 이렇게 덧, 덧대진 느낌의. 그리고 여기 보세요. 수제분 주전자 느낌 살렸지요? 여기 주전자 손잡이가 뒤로 누웠고요. 앞에 입구 이렇게 있고요. 손 많이 간 작품입니다. 긴 쪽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이쪽 짧은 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느낌 나요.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짜리예요. 세트 다 묶었더니 십일만 원이 나왔지만 오늘은 할인가 팔만 원에 모십니다. 예쁜 아이들로 여덟 개가 나왔는데요. 환상적인 가격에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아이 볼게요. 만 사천 원짜리죠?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. 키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. 이게 조금 키가 더 작아서 요걸로 쟀어요. 쟤는 키가 좀 더 큽니다. 그리고 요 화분 볼게요. 요것도 내경지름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키가 십 센티미터 조금 모자른데요. 어, 여기에 안쪽에 흙이 바깥으로 표출돼 갖고 약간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. 창 심기 딱 좋은 화분이에요. 깔끔하죠? 바깥 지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키가 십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꽃이 예뻐요. 파랑과 초록이 만났고요. 빨강과 주황이 만났어요. 사이즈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. 이 아이는 트인분 착한 아이입니다. 육천 원짜리 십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키가 구 센티미터. 저 아이는 사이즈가 훨씬 더 좋아요. 작은 아이로 쟀습니다. 보이시죠? 쏙 들어갈 정도로 아래쪽 아이가 커요. 다 해서 십만 원 세트입니다. 이 아이들 할인 많이 드립니다. 칠만 원에 모실게요. 맞습니다. 방금 쏘다가 얘기한 게 <laughs> 내일이 없는 것처럼 판매한다고.
이 세트도 그런 세트예요. 그냥 택배비 정도만 받는 세트입니다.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진실을 아시는 분들은, 화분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<laughs> 이 세트 구성이 거의 십만 원 조금 넘는데요. 찌그러졌습니다. 이 아이가 아마 삼만 이천 원짜리였던 것 같아요. 지름 십삼 점 오 정도 되고요. 앞모습은 지장 없으니까 식재하시면 괜찮으실 겁니다. 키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런 아이 있고요. 또 이 아이 보시면 저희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뭐냐면 다리가 입구가 이렇게 생겼으면 다리가 이제 양옆으로 있어주면 좋잖아요. 근데 뒤쪽도 보시면 약간 정면이 이렇게 중앙이 좀 안 맞죠. 그래서 식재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는 아이들입니다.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 짧은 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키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되고요. 이 아이도 비슷한 타입. 그리고 여긴 또 좀 다르게 생긴 아이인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투구형 이 아이. 여기는 전이 조금 윗부분이 얇아요. 아래쪽은 튼실한데 여기가 좀 얇습니다. 내경으로 보시면 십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됩니다. 이쪽 내경 구 점 오로 볼까요? 십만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다 묶으니까. 그래서 가차없이 그냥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거침없이 세일하는 코너입니다. <laughs> 요 아이가 삼만 이천 원 정도였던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한 이만 육천 원이었던 것 같고 합쳐보니 십일만 육천 원 정도 나와요. 저희가 최소가로 친 게 십일만 육천 원 세트 칠만 원에 갑니다. 화분이 많이 필요하시고 이 화분처럼 이렇게 다육이가 잘 크고 배수가 잘 되는 화분 필요하신 분들 하시면 되겠어요. 내부에 실금 살짝살짝 있고요. 여기 물구멍에도 이 정도 있는데 뭐 갈라진 건 아니에요. 요거 사이즈 보시면요. 내경이 짧은 쪽이 십 점 오 정도, 긴 쪽으로 보시면 십일 정도 나오고요. 키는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요거는 주물럭주물럭 생긴 아이라 어떤 모양이다 라는 기준이 없어요. 주물럭 화분입니다. 요렇게 다리 세 개 생겼고요. 두 아이 같은 스타일. 여긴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의 창분이에요. 위쪽은 약간 주물럭 프릴 느낌 나게 십삼 센티미터의 내경입니다. 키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아래쪽 다리 깔끔하고요. 혼자 있어서 여기다 꼈어요. 얘 아이도 혼자 있습니다. 십사 센티미터의 지름, 이쪽은 십이 센티미터예요. 약간 직사각형이라 이것저것 식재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낮은 쪽으로 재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와요. 다 손길이 꽤 많이 간 아이죠. 앞에 덧댔고 뭐 뒤를 덧댔든 앞을 덧댔든 두 겹이 만났고요. 손길 많이 간 화분입니다. 이렇게 요런 것도 자체적인 이렇게 타격으로 생긴 금이 아니라 마사가 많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마사 하나만 나가도 이렇게 고온에서 구우면 요런 금이 형성되는 거거든요. 깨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앞부분은 다 붙어 있어요. 멋진 아이들이에요. 식재하면 훨씬 멋있습니다. 십일만 육천 원 아이를 칠만 원에 모십니다. 큼지막한 창 심기 좋고요. 철화 심으시기 괜찮은 화분입니다. 바깥 지름으로 십칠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지요. 이쪽 보셔도 십칠 센티미터. 원형이 반듯하진 않아요. 앞에 아무래도 코사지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조금 앞뒤가 짱구일 수 있습니다. 키 볼게요. 키는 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. 세 개 해서 십만 오천 원, 세일가 팔만 원에 모십니다. 지금 해가 좀 살짝 지고 있는데 요런 분위기가 아닐까 싶어요. 하늘 색깔이 굉장히 분위기 있는 색깔이죠. 요거 마지막 세트입니다. 이만 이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. 사이즈 차이는 살짝살짝 나요. 조금씩 납니다. 십이 센티미터 넘는 키. 가장 큰 아이 보면 역시 십삼은 안 돼요. 그러니까는 뭐 일 센티미터 차이 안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제가 훌쩍거렸어요. <laughs> 지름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런 느낌. 어, 색깔 너무 예쁘죠. 이 색깔이 다시 안 나오더라고요. 나왔으면 좋겠는데. 여기 물구멍 트임 살짝 있어요. 아시죠? 이 아이는 흙이 마사가 비율이 있다 보니까 흙 하나만 조금 튀어도 물구멍 트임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. 자, 몬스테라 이파리 하나고요. 다리 세 개예요. 팔만 팔천 원 세트에 선물이 따라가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긴 화분, 여기도 물구멍 트임이 살짝 있어요. 이 흙 특성이 약간 그래서 조금씩은 있습니다. 요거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. 냅다 드릴게요. 키가 육 점 오에서 칠 사이고요. 긴 쪽 지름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짧은 쪽 지름 여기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는 리톱스 쫙 깔아서 심으셔도 예쁘고요. 바이솔 심어도 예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열심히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요 정도네요. <laughs> 내일 또 뵐게요. 오늘도 쏘다분, 내일도 쏘다분 감사합니다.